이 레몬 이렇게 짜시고 나면 버리지 마시고요. 요거를 칼로 요렇게 보시면 얇게 이렇게 점이세요. 요렇게 점이신 다음에 커다란 냉면기 있죠. 냉면기에다가 넣고 그냥 얘를 점인 레몬을 여기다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우리신 다음에 이거 가지고 아침 세안을 하셔도 되고요. 어, 요즘요 발 각질 많이 쌓이는 계절이거든요. 각질 많이 쌓이시는 분들은 이 물로 다 발을 닦으셔도 발이 굉장히 깨끗하고 맨들맨들해지거든요. 레몬 짜고 남잖아요. 버리지 마시고요. 이대로 가지고 가서 발바닥 문지르셔도 되고, 샤워하실 때 요런데 요런데 까슬까슬 하잖아요. 요런데 그냥 이걸로 문지르세요. 이렇게 이렇게 문지르시면 여기 있죠. 꺼무틱틱한 착색 있는 곳들도 이거 몇 번만 하면 까만 게 싹 벗겨지거든요.